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아, 오늘은 사실은 제가 좀, 어, 어깨가 든든하고, 어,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 채널에, 어, 업라이즈의 빈센트님이 나오셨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업라이즈의 빈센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업라이즈의 빈센트님이라고 제가 소개를 하면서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든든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번 그 <laughs> 어떻게 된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어, 신상의 변동이 있었고요.
네.
네, 소속이 바뀌었습니다. 네, 두물머리라는 스타트업에서 어, 업라이즈로 주적을, 네, 주를 적을 옮겼고요.
음.
업라이즈에서는 어, 이효석 팀장님의 산하에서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면서 이 비즈니스 하나를 런칭하려고 왔습니다.
음.
Multi-family office라는, 그러니까 high net worth individual, 즉 초고액 자산가들을 대상으로 토탈 컨설팅을 하는 업이고요.
음.
더구나 회사 홍보를 잠깐 간단히 말씀드리면 업라이즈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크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디지털 자산, 또 하나는 전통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자문 일 인 라이센스.
네. 음.
그게 이제 든든이라는 자문회사인데, 그 두 가지의 콜라보레이션을 결목시키는 파일럿의 하나의 비즈니스가 multi-family office가 될 거다. 즉 초고액 자산가들을 대상으로 이 전통 자산과 디지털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대안 자산을 믹스해서 좀 더 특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든든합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아, 하필 또, 하필 그, 어, 업라이즈 투자자문에서 나오는 상품의 이름이 또 든든이잖아요.
네. 네.
아, 든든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맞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이제 첫 데뷔예요. 어떻게 보면 업라이즈의 이코노미스트, 업라이즈 인플루언서로서의 첫 데뷔.
맞습니다. 네.
빈센트님, 오늘 이제 어떤 내용을 좀 얘기하면 좋을까요?
네, 어, 오늘, 어, 녹화 날짜가 십사 일이죠. 네, 금요일입니다.
십사 일.
간밤에 미국의 구월달 소비자 물가가 발표됐고, 발표 직후에는 큰 폭의 변동이 있었죠. 주가는 하락, 달러는 강세, 금리는 급락.
음.
그러다가 마무리는 또 주식은 급등 하면서 끝났습니다. 장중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 그런 변동성이 컸는데, 전반적으로 이 근저에는 무엇이 있는가?
네.
결국 인플레이션이 있죠. 그 인플레이션의 연결고리 중에 가장 끝단에는 연준의 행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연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이 매크로 지표에서 가장 선행 지표가 무엇이 있을까? 즉 개개인의 심리를 담당하는 그 심리를 반영해서 움직이는 지표가 뭐가 있을까라고 보면 또 환율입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이 달러 강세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짧은 소고를 말씀드릴 거고, 자, 끝으로는 저는 어떻게 보면 오늘 약간 음, 이른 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른 콜이라는 것은 모든 컨센서스가 다 불안하잖아요.
이른 콜. 음.
곧 세상이 망할 것 같고 또한 연준의 pivoting이라는 것이 좀 요원해 보이고, 하지만 이럴 때 조금은 의심해보자라는 메시지를 던질 텐데 그 메시지의 결과적으로 그럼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흔히 선행지표라고 할 수 있는 그 네 가지 선행지표를 좀 보자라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싶고요. 전반적으로 macro view를 좀 말씀드릴 거고, 무엇보다 뭐 처음이라는 건 항상 희소하죠.
음.
희소하기 때문에 값어치가 있습니다. 이 첫 데뷔를 이효석 아카데미에서 하게 되어서 뭐 저도 든든합니다.
<laughs> 네.
네.
아직 기분이 좋네요. 아니, 시작하기도 전에 그냥 괜히 기분 좋아가지고 흐뭇하게 듣고 있었는데, 어, 자료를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네. 네. 일단 제목 페이지부터 한번 보시면요. 네, 표지가 앞으로 이런 동일한 템플릿으로 좀 나갈 거고요.
네.
제목이 Hope the, for the best, Plan for the worst예요. 이것은 어, 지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의 파월 의장의 큐 앤 에이에서 파월이 얘기했던 멘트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가장 최선을 희망하되 최악을 대비할 때다라는 얘기죠.
야, 멋있는 말이네요. 음.
네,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여전히 던지는 메시지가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여전히 긍정적인 view는 있다. 하지만 경기 침체를 불사할 만큼 큰 고난과 시련을 준비해야 될 때다라는 메시지고요. 그런 것의 연장선상에서 이번 주에 아이엠에프가 또 수정 경제 전망을 했죠. 역시 폭풍우가 몰려오고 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worst에 대한 플랜을 대비해야 될 때다. 하지만 긍정론에 대한 시각도 겸비하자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페이지 보시면 제 뭐 모든 컨텐츠가 다 그렇지만 다 두 갈씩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앞에 summary를 쭉 해드릴 거고 뒤에 가서는 그 summary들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몇 가지 차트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더구나 또 여기에 수문장이 이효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효석 어, 팀장님과 또 티카타카도 저 기대하고 <laughs> 있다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에 보시면 음, 보시기 편하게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좀 드렸어요. 즉, 어, 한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의 이 컨텐츠를 듣고 난 다음에 이 세 가지 정도는 머릿속에 어, 각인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이고요. 첫 번째로는 합리적인 의심. 의심은 주관적으로 하는 거죠. 하지만 최대한 합리적으로 해보자.
음.
다른 얘기로 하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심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희망 고문이 꽤 있을 수 있다. 어디에 있냐면 환율시장에서. 즉 외환시장에서의 지금의 달러 강세 추세, 이쯤 되면 달러 강세가 꺾이지 않을까라는 계속해서 희망 섞인 의문이 있을 텐데 그건 고문일 수 있다. 희망은 아직까지는 섣불리 적어도 외환시장 측면에서는 가질 때는 아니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번째로는 그 선행지표 네 가지, 이 선행지표들이 글로벌 주가지수의 선행지표입니다. 따라서 꽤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일단 첫 번째, 합리적인 의심을 가지고 연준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모든 쏠림이 있을 때 역발상은 참 중요하죠. 하지만 섣부른 역발상은 또 죽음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자는 확신이 아닌 확률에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이 확률적으로 합리적인 의심을 할 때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요.
음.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연준의 수문, 즉 연준을 이끌, 이끌고 있는 의장이 바뀌었다라는 거. 우리는 이것을 다시 한번 곱씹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린스펀이라고 가장 오랜 기간 연준의 의장을 하셨던 분이죠. 그린스펀의 수수께끼라는 얘기도 있었고, 자, 과거 그린스펀의 연준과 현재 파월의 연준이 뭐가 다르냐? 그거 보시면 이 impulse response라고 해서 이건 계량경제학에서 주로 쓰는 건데 충격 반응이 다르다는 것이죠. 즉 그린스펀의 연준이었을 때는 이 forward guidance, 금융시장을 미리 염두에 두고 선제적으로 대응을 했던 연준의 특색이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이중채무, 즉 고용과 물가가 이런 정도의 꺾임이 있을 거고 또 이런 정도의 상승이 있을 거면 연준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대응하자라는 콜이 있었죠. 그게 주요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그 연준의 pivoting에 대한 기대도 우리 금융시장이 그린스펀의 연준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나오는 행태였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계속해서 엇박자가 나고 있잖아요. 그 원인 중에 뭐, 뭐가 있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파월의 연준이라는 것이죠.
음.
계속해서 어, 인플레이션의 일시적인 현상에 대한 실기 이후에 data dependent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data dependent 한다는 것이 결국 연준이 모든 정책의 귀결을 후행적으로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그게 무엇이 달라질까? 우리 시장의 implication은 연준이 갑작스럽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음, 오히려.
오히려.
어, 좀 약간 이해를 돕기 위해서 forward guidance라는 거랑 data dependence라는 것이 뭐 무 자르듯이 이렇게 딱 잘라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네.
forward guidance라는 말이 지금도 이제 연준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완전히 이거를 분리해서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게 data dependence, 그러니까 어, 데이터에 의존해서 연준의 정책을 정한다라는 말이 오히려 갑자기 바뀔 수 있다. 왜 그런 거예요?
모든 데이터를 다 확인한 다음에 어, 선행적으로 바뀌는 거니까요.
네.
예를 들어서 과거 그린스펀 연준이었다면 지금의 물가의 선행 지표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최근 나오는 뭐 수요의 driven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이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 수요가 위축될 거다, 어, 유가가 고점 찍고 내려갈 것 같은 전망치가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씨피아이라든지 물가 수준이 고점을 찍고 있지만 향후 내려갈 거라는데 좀 더 무게를 두고 정책을 핀다라는 것이죠.
네. 아하.
하지만 지금의 파월은 사십 년 만에 최고의 인플레이션 압력을 차치하더라도 실제 선행적으로 바뀌기보다는 모든 게 다 확인된 다음에 약간 후행적이라도 늦더라도 최대한 안전하게 가겠다라고 무게중심이 좀 뒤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떤 거냐면 우리는 주식시장은 미래에 대한 꿈이잖아요. 미래에 이렇게 될 거다라고 전망과 개연성을 갖고 먼저 포지션을 취한다는 것이 좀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연준은 오히려 거꾸로 이런 모든 데이터들을 다 확인하고 정책을 바꾼다는 것은 갑작스럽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음.
이러다가 계속해서 이런 거죠. 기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매파적으로 할 거야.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거야. 터미널 레이트, 즉 맨 마지막에 금리를 오 퍼센트까지 올릴 수도 있어라는 계속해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요. 뒤에도 차트로 보여드리겠지만 어느 순간 생각지도 못하게 낮아진 기대 인플레이션을 받고 사전적으로 그린스펀이었다면 자, 변하고 있지, 잘 가고 있지, 우리가 가는 궤도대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톤 조절을 할 수도 있어 라는 연설을 했다면 이제 파월은 그런 연설 없이 blank이다가 갑작스럽게 정책을 바뀔 수 있다는 것이죠.
그쵸. 음. 음. 뭐 제가 이제 뭐 시각화를 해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물가 지표가 이렇게 올라가 고공행진하다가 이렇게 떡 꺾이는 순간이 나왔다.
네.
이쯤 됐을 때 그린스펀은 야, 이렇게 가면 어차피 이렇게 갈 거잖아.
네네.
그러니까 우리 턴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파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내려가서 꼬라 박는 것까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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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뭔가 좀 다른 거고, 우리가 운용을 하는 입장에서는 항상 주식의 선행성이 있기 때문에 연준이 움직이기 전에 미리 들어가서 해야 많이 먹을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개념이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후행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이야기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것은 파월 의장의 경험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하.
왜냐하면 의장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위치에 있는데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의 transitory, 즉 실기, 일시적이라는 실기 이후에 수많은 변수들을 다 외생 변수로 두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린스펀 같은 경우는 이런 외생 변수에도 불구하고 주로 이끄는 정책적 트렌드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언급을 했던 연준이었다면 지금은 상당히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음.
그것을 humble and nimble이라는 표현으로 겸손해졌다는 것인데, 저는 그 상황이 수많은 변수가 많으니까 나도 잘 모르겠으니 나 파월, 우리 연준은 모든 것을 다 확인하고 그때 정책을 바뀔 거다.
그렇죠. 음.
단 확인하고 바뀐다는 게 급작스럽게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늦을 수도 있고 너무 빠를 수도 있고 막 이런, 이런 문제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늦겠죠. 보통, 보통 파월의 정책을 쓴다면.
그렇죠.
그렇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합리적인 의심의 또 다른 얘기로 데이터 기반의 의심을 해보자 라는 말씀 드리는 거잖아요.
음.
지금의 의심은 연준은 pivoting 하지 않을 거야 라는 것에 이러이러한 상황이 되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데이터로 확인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게 보통 연준의 pivoting에 대해서 시장에서 굉장히 기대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사실 어제 물가지표가 나오고 나서는 피봇에 대한 기대감, 아이고 말도 하지 마, 이런 식의 분위기가 어제 밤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는 있었어요.
네네. 네. 네네. <laughs> 네. 네네. 한 열한 시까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열한 시까지.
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워낙 그쪽으로 쏠렸다가 다시 이쪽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니까 기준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혼란할 때는 back to the basic이죠. 연준이 정책을 어떤 기준으로 피는가, 이중채무, dual mandate입니다.
음, 네.
계속해서 강조하도, 강조해도 아깝지 않은 이 명, 어, 명분이고요. 첫 번째는 고용이고 두 번째는 물가입니다. 근데 고용부터 한번 볼까요? 먼저 고용은 팬데믹 이전 수준을 이미 회복했어요.
음,
어, 취업자 수, 어, 증감을 통해서 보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팬데믹이 됐기 때문에 이월 기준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숫자의 취업자 수가 고용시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쵸.
신규적으로요. 하지만 여전히 미국의 고용시장을 바라볼 때 타이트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음,
그 타이트한 이유는 두 가지를 크게 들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여전히 갭이 있죠.
음,
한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의 러프하게 갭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경제활동 참가율은 고용시장에서는 공급인데 노동시장에서의 공급은 가계가 담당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보통 수요와 공급이 고용시장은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증가하면 임금은 줄어들고 공급이 줄어들면 임금은 오르는데, 지금은 그만큼 경제활동을 참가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었으니 임금이 더 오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음, 음. 일하는 사람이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참여 안 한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렇죠.
그쵸? 음,
네. 그래서 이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는 지표를 갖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타이트하다는 이유로. 두 번째로는, 어, 미국의 고용지표를 분야별로 breakdown 해보면 생각보다 다 이전 수준을 뛰어넘었는데 오직 서비스 관련된 거, 그러니까 여가 관련된, 접대 관련된 것이죠.
음, 음,
Hospitality. 이 부분이 여전히, 어, 이전 수준을 회복 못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고용시장의 수요라고 할 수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서비스업 관련된 사람들이 회복을 못했으니 더 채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네,
즉 수요가 더 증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타이트하다 그러는데 저는 이것을 조금 바꿔보고 싶습니다. 뒤에도 표를 말씀드리겠지만, 자, 경제활동 참가율, 물론 코로나 이전보다는 여전히 갭이 있습니다.
네,
그 갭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음,
연준 내부에서 보우만이라는 여성 이사가 여성들의 고용의 진입 과정이 좀 달라졌다라는 것으로도 이유를 대고 있고요. 하지만 제가 오늘 갖고 오고 싶은 것은 핵심 연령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까지 가장, 어, 주도적으로 경제활동을 하시는 인구들, 그 핵심 연령 인구의 경제활동 참가율은요, 이전 수준을 다 회복했어요.
그쵸? 아하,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갭이 좀 있어 보이지만 은퇴 연령자 아니면 아예 핵심 연령층이 아닌 다른 연령을 제외하고 이 핵심 연령만 보면 이미 다 복귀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고용시장이 더 타이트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약간의 question, 이미 다 회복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나 할 수 있고요.
음,
두 번째로는 서비스업이 여전히 코로나 이전 수준에 다 회복을 못했다 했잖아요. 그런데 아마존 고라는 거, 그러니까 아마존이라는 지상 최대의 이, 어, 점포에서 무인 점포를 이미 오프라인 매장으로 실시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서비스업, 키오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팬데믹 이전에 서비스업 채용의 구조적인 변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 고용이 타이트해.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연준은 이 정책을 필 때 dual mandate, 고용시장에 뭔가 무게를 두고 지금의 스탠스를 유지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미세적인 변화들의 데이터의 흐름을 보면 아니다.
음.
오히려 고용이 지금보다 다시 더 좋아지기는 좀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고용이 더 좋아지기 힘들다는 것은 연준이 계속해서 고용이 괜찮으니까 금리를 올린다라는 것에 대해서 명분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우리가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보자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물가예요. 뜨끈뜨끈하죠. 간밤에 나왔기 때문에. 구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 어, 헤드라인 기준으로 팔 점 이 퍼센트의 전년 동월 대비 증가율이 나왔으니까요.
네.
헤드라인의 향방은 원자재와 연동돼 있어요. 특히 유가에 연동돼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상승률 둔화는 이건 기정사실입니다.
음.
기저효과를 차치하면 보면요. 하지만 변수가 참 난무해요. 왜냐하면 오펙 플러스가 이백만 배럴의 감산은 뭐 실효성을 차치하더라도 시장의 컨센서스를 항상 히트하는 감산이니까요.
음.
공급이 줄어든다는 것은 유가가 다시 한번 오를 수 있기 때문에 헤드라인은 유가에 영향을 받는데 유가가 지금보다 더 뜰 수 있으면 다시 한번 물가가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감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코어를 좀 더 중요하게 저는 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코어라는 거.
코어라는 것이?
코어라는 것은 지금처럼 변동성이 높은 농산물이라든지 아니 국제유가를 딱 제외하고 정말 수요에 적극적으로 물가가 얼마나 바뀌는지를 트래킹하고 한번 인덱스화 해보자.
음.
그것만 추려보자. 흔히 핵심 물가지수, 우리가 core index라고 하는데요. 이 core 씨피아이가 전반적으로 서비스 수요 증가에 연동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간밤에 나왔던, 어, 씨피아이를 좀 더 breakdown 해보면 물론 에너지 가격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주거비라든지 전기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요와 연동된, 서비스 수요와 연동된 부분들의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전방위적으로 다 오르고 있습니다.
음.
우리 사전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정의할 때 모든 물가가 전반적으로 다 오르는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정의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상황이 보면 인플레이션이에요.
네네. 음.
그런데 여기서 또 저는 약간의 어, 합리적인 의심을 하자는 말씀을 드려요. 연준이 구월 달에 프로젝션, 연준은 분기말마다 경제 전망을 하잖아요. 삼월 달, 유월 달, 구월 달, 십이월 달.
네.
구월 달 전망에서 이미 언급을 했습니다. 올해를 끝으로 내년부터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 헤드라인과 코어가 역전될 거다.
음.
음.
항상 유가가 크게 올랐기 때문에 유가의 어, 비중이 높은 헤드라인이 핵심 코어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보다 높을 수밖에 없는 국면이 이제 끝났다.
아, 잠깐만요. 헤드라인하고 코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 한 번만 다시 정리해보면, 헤드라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냥 바로 씨피아이 얼마야 그러면 바로 보는 그 숫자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어제 팔 점 이 퍼센트, 여기에는 유가도 포함되어 있고 뭐 농산물 다 포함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근데 코어는 얘네들이 빠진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유가랑 원, 어, 농산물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 지금까지는 헤드라인, 그냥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는 그 숫자가 더 높았는데 지금부터는 이게, 이게 더 높아질 수 있다.
네네. 네네. 물가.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제도 코어 씨피아이가 높게 나와가지고 야, 이게 이제 이게 코어를 중요하게 보는데 얘가 올라가 버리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역전된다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게 역전된다는 것을 연준이 이미 에프오엠씨에서 전망치로 투박하게 숫자로 던져놨어요. 우리는 이 숫자의 해석을 잘 해야 될 시기가 왔는데요.
음, 네.
자, 이게 역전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음.
경기 침체가 나타납니다.
아, 그래요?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결국 이 핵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수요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으면 많이 올라가고 경기가 급락하면 이 코어 씨피아이가 급락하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런데 이 헤드라인과 코어는 결국 수요와 공급으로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 헤드라인을 얘기하는 공급 쪽의 축소, 하락보다 수요 쪽의 하락이 더 크게 나타나니까 역전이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게 역전된다면 과거 제가 차트로 보여드리겠지만 미국의 한 육십 년 역사에서 경기 침체가 항상 왔었어요.
음,
더구나 패턴이 있었는데요. 경기 침체가 나타나기 바로 직전, 그러니까 미국의 전미경제연구소라는 엔비이알에서 경기 침체라고 정의하기 직전에 헤드라인과 코어의 이 스프레드 차이가 극대화됩니다.
음, 엄청 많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엄청 벌어졌다가 곧바로 경기 침체 맞으면서 급락해요. 그러면서 마이너스권까지 내려갑니다.
음, 음,
완전히 역전되는 것이죠. 지금 헤드라인과 코어가 극대화되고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 조만간 미국의 엔비아이이 저는 정치적인 이유로 경기 침체의 선언을 좀 미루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네.
내년 상반기에 경기 침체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내년 상반기에.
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어떤 말씀 드렸냐면 경기 침체가 내년 상반기에 지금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보다 좀 일찍 올 수 있습니다.
음,
그게 장단기 금리 차로도 많이 설명을 하지만 저는 이 물가, 헤드라인과 코어의 차를 갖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경기 침체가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연준이 금리를 낮춥니다.
피보팅을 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아하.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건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네네.
어, 과거에는 어떻게 됐는지는 저, 저도 자세히 못 봤어요. 코어랑 시, 어, 헤드라인이 어떤 식으로 해서 역전이 됐고 뭐 이런 걸 자세히 못 봤는데, 지금 만약에 역전이 되긴 하는데 헤드라인 내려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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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코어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역전이 된다.
네네.
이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의 경기 침체 구간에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내려오는 과정에서 얘가 더 내려가서 되든지 뭐 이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염두에 두고 하는 질문이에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미국에서도 금리, 아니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는 안 잡히는 구간에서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네. 지금이 그렇게 벌어질 가능성이 꽤 크죠.
그러니까요.
네, 그럴 때도 recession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시차입니다.
음, 음,
결국 헤드라인의 지금 전방위적인 물가 상승률이 주거비가 소비자 물가에 미치는 영향 한 일 년 남짓하는 그 시차, 그 시차 때문에 역전 현상이 이루어지는데 그때는 수요도 차츰차츰 둔화되는 것이죠.
음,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것의 역전은 스태그플레이션을 가기 바로 직전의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스태그플레이션의 그 범위는 정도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결국 경기 침체로 귀결된다는 게 중요하고, 문제는 자, 경기 침체가 온다면 과연 연준은 바뀔 것이냐?
음, 그렇죠.
바뀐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를 감수하더라도 <clears throat> 우리는 물가를 잡아야 된다라는 그 명제로 생각해 보면 경기 침체가 오면 연준이 피봇을 할 것이냐라는 질문은 무슨 질문이 있어야 되냐면 물가가 안 잡혔는데도 바뀔 거냐는 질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헤드라인과 코어의 역전은 물가가 잡히는 상황에서 경기 침체가 나오기 때문에 연준이 바뀐다는 것이죠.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되게 우리가 피봇에 대해서 <laughs> 되게 이제 토론을 하고 있는 건데요.
네네. 네네.
아, 저 흥미롭습니다. 어쨌든 헤드라인과 코어라는 그 지표의 역전 여부를 가지고 한번 판단해 보자라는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 것 같고요.
네. 네, 왜냐하면 장단기 금리차 역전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부분들이 얘기를 하니까요.
이미 다 봤어요. 그죠? 음.
그리고 실제 뉴욕 연준에서는 십 년짜리랑 삼 개월짜리의 모형을 돌려서 꽤 정확도가 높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미국 내에서도 지역 연준이긴 하지만 과거는 뉴욕이 수도였으니까요. 어, 과거 지역 연준의 모델링으로 이미 경기 침체에 들어가도, 어, 들어갈 만큼의 국면이라는 것이죠.
음.
자, 그런 의미에서 다시 화면을 보시고 세 번째입니다. 자, 근데 이런 pivoting에 대한 논란이 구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나왔어요.
아.
네, 한 십이 페이지 정도 됐는데요.
음.
앞단에 뭐 소개 빼고 뒤에 빼면 점점 좀 의사록도 좀 짧아지고 있어요.
네.
어떤 걸 의미하냐면 이제 할 말이 별로 없다라는 거죠.
음.
회의에서도.
네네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요번에 제가 주목했던 것은 too much와 too little에 대한 코스트에 대한 우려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너무 과하게 지금처럼 세게 했다가 경기 침체를 나왔을 때 그 코스트와, 아니면 과거처럼 이쯤 되면 잡힌 거 아니야?
음.
빨리 pivoting하자, 좀 얕게 가자 라고 했을 때 발생하는 더 큰 인플레이션에 대한 코스트, 이거에 대해서 연준 의사록에서 논의가 시작되고 있다는 거.
음. 음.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항상 합리적으로 의심을 할 때 밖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표를 보고 우리도 외부에서 보지만 연준 내부에서 작은 목소리의 균열, 그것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십일월 달에 칠십오 베이스 포인트의 금리 인상이 저는 거의 백 퍼센트 기정사실화 돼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기준금리가 상단이 사 퍼센트가 돼요.
네.
드디어 사자가 보이게 되는 것이죠.
아, 십일월 왜요?
네. 그러면 십이월 달에 giant step plus big step은 모르지만 결국 일 년 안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 즉 터미널 레이트의 오 퍼센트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쯤은 이제 셈을 해도 어, 확률적으로 가능한 국면입니다.
음.
자, 미국 성장률이 잘 나와야 이에서 삼 퍼센트 나오는데 코스트라고 할 수 있는 비용단에서 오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이 꽤 일, 이 년 정도 이어진다. 그러면 매출보다는 비용단에서의 우려가 높다. 결국 이것은 recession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결국 이 too much와 too little action에 대한 논의가 당장 따끈따끈했던 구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도 나왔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합리적인 의심을 조금 빠른 감은 있-, 빠른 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해야 될 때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직은 그래도 과감하게 더 하는 게, 어, 낫다.
네.
그렇게 힘들어도 인플레이션 하는 게 낫다라는 쪽에 이 우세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네. 네.
왜냐면 연준 의원들 발언들이라는 걸 보면.
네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런 논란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라는 거는 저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왜 그러냐면 제가 모두의 그린스펀 연준이었으면
음.
이런 의미가 이미 시장에 액션이 취해졌을 텐데 파월이 계속해서 data dependent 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내부에서 이런 논의가 있었으면 과거 그린스펀이면 액션, 즉 연준의 통화정책에 조금 조금씩 균열이 이미 반영이 됐을 겁니다.
음.
근데 파월 의장은 이런 노-, 내부적인 논의는 계속해서 쌓아두다가 결국 명분은 쌓아두다가 데이터가 딱 확인이 되면 갑작스럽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음. 오케이.
네, 그것을 우리는 좀 대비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네.